안녕하세요. 에니어그램을 이야기하는 유가시선입니다. 에니어그램을 조금이라도 접하셨던 분들이라면 에니어그램에서 말하는 날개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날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리는 모두 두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지? 내가 새도 아닌데 날개가 어딨어? 하실 텐데요. 잠시 손에 들고 있는 것을 내려놓고 기운차게 두 팔을 벌려보세요. 그 두 팔이 여러분들의 날개입니다. 몸통은 나의 기본 유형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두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다만 날개라고 인식하냐 하지 못하냐의 차이일 뿐이죠. 하늘을 날아가는 새들을 떠올려 보실까요? 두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가는 새들에게서 자유로움과 강한 힘이 느껴집니다. 그러다가 눈을 돌리면 날개를 접고 바위나 물가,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새들도 보입니다. 너무 열심히 날다가 지쳐서 잠시 날개를 접고 휴식을 취하는 새도 있을 테고 아직 날아갈 준비가 안 되어서 망설이는 새도 있겠죠. 자신에게 튼튼한 두 날개가 있다는 걸 알면 자신감이 생길 텐데요. 우리에게도 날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또 다른 힘, 잠재력이라고 하죠. 우리는 모두 몸통에 해당되는 저마다의 기본 유형과 더불어 양옆에 두 개의 팔에 해당되는 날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날개에 따라서 같은 유형이라도 다른 특성을 나타냅니다. 다시 하늘에 날아가는 새를 떠올려 봅니다. 우리 눈에 잘 보이는 것은 무엇일까요? 새의 몸통이 먼저 보이시나요? 아마 아닐 겁니다. 새의 날개가 먼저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날개를 열심히 쓰고 있다면 사람들은 나의 날개를 먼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날개는 나를 나타내는 표현 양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날개를 모두 쓰고 있는 모습의 나, 오른쪽 날개만을 열심히 쓰고 있는 모습의 나, 왼쪽 날개만을 열심히 쓰고 있는 모습의 나, 날개를 양옆에 붙이고 있는 모습의 나. 모두 나라는 것, 몸통은 같으니까 그것은 맞지만 날개 사용 유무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나의 모습은 이렇게 다를 수 있습니다. 역할이나 환경 등에 의해서 몸통보다 날개를 열심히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날개를 마치 나의 기본 유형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날개를 찾기 전에 나의 몸통, 즉 기본 유형에 대해서 탐색이 충분히 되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날개는 반드시 내 기본 유형의 양옆에 있는 유형들이라는 점입니다. 다른 사람의 팔이 더 힘이 있어 보이고 멋있다고 그 팔을 내 몸에 갖다 붙일 수는 없잖아요. 오 유형의 날개는 사와 육 유형, 팔 유형의 날개는 칠과 구 유형인 것처럼요.
오늘 영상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에니어그램의 날개는 내가 가진 잠재력이다. 나를 나타내는 표현 양식이다. 반드시 내 기본 유형 옆에 있는 두 유형이다. 다음 시간엔 장중심 유형들의 날개 이야기를 준비하겠습니다. 알면 알수록 재밌어지는 에니어그램 이야기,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